너무 많은 걱정은 삼가 부탁드릴게요. 나 이거 5시간 동안 이거 들 수 있을까? 나 그걸 모르겠네. 아니 이게 잘 안 보여. 큰일 났어. 워치가 안 보여. 아, 워치가 안 보여요. 아씨. 아. 네, 다녀올게요. 와, 설렌다. 안녕하세요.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배터리가 걱정이네. 버틸라나 모르겠네. 여러분들 워치가 괜찮네요. 이 생각보다 이 코너를 돌아야 될 때 되게 잘 알려주네요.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아, hello는 아니고 저 한국인입니다. 예. 한국인이에요, 한국인. 말뚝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다들 걱정하시긴 하셨었거든요. 제 주변에 계신 분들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는데 진짜 다행히, 정말 다행히도 오늘 비가 또 안 왔다. 어느 정도는 <laughs> 다 보고 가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안 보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나? <laughs> 안 보고 못 지나칠 것 같은데, 지나가는 사람. 이 말이 안 돼서. 아니, 누가 이런 비주얼로 돌아다녀요, 사실. 그잖아요. 어디까지 가냐고요? 제가 광주에서 시작해서 그냥 대충 설명만 드리면, 광주에서 시작해서 포항 쪽으로 가서 포항에서 어제 강릉이랑 양양 사이에 죽도산이라고 있는데 거기까지 가게 됩니다. 원래 대각선으로 올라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대각선으로 올라가야 되면 산을 그걸 해야 돼가지고 산을 지나가야 되는데, 산중에는 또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곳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더라고. 산을 뚫고 지나가는 것보다 그냥 조금 더 오래 걸려도 돌아가자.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그랬어요? 어쩐지 조용하더라고. 나 너무 외로웠어. 진짜 너무 조용하더라고. 뭔가 이상했어. 아, 나 너무 외롭다고. 나 다들 일 바빠가지고 안 보는 줄 알고 너무 외로웠어. 두 갈래 길인데 여기로 갈까? 잠깐만요, 여러분들. 점검 한 번만 하겠습니다. 길을 찾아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은 가도록 하고 잠깐 탈 좀 벗을게요, 여러분들. 아니, 지도가 밑으로 내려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무리 봐도 국도가 위에, 사람 다니는 도로가 위에 있는데. 아이고, 채팅창이 또 안 떠요? 왜 그러지? 뭔가 연동이 이상하다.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래? 엥? 야, 너 왜 그래? 됐다. 아, 당황했네. 아이, 뭐야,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네. 뭐야. 아, 충전 좀 하려고 그랬더니 충전도 안 되고. 내비 말 적당히 믿겠습니다. 네, 내비 말 좋긴 한데 이 가끔씩은 역시 사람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 그쵸? 여러분들도 아마 가끔씩 운전하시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아우, 여기 꽃 이쁘다. 보여줘야겠다. 아, 내가 같이 가서 보여줘야지. 이거 봐, 엄청 이쁘죠? 내가 안 보이네. 쳐가지고. 짜잔. 짜잔. 아마 제가 장이 일자장이에요. 그래서 식당 가서 밥을 먹잖아요? 그럼 1시간 내로 화장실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점심 안 먹으려고요. 그래서 화장실을 못 찾을 것 같아서 그럴 바에는 도착해서 거기서 점심 겸 저녁 먹고 숙소 들어가서 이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일자장이어가지고 먹으면 바로 싸거든요. 그런데 왜 살이 찐지 모르겠어.
에? 탈이요? 더워요. 덥습니다. 왜 썼냐고요? 제가 말뚝이잖아요. 말뚝이 탈을 일단 썼고요. 그리고 사실 세상에서 아무도 해보지 않은 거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탈을 썼습니다. 아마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어쨌든 저는 하나의 도전을 한 거니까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경로당이다. 경로당이야. 물 한 잔만 얻어먹을 수 없나? 어르신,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말뚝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죄송한데 그 광주에서 여기까지 걸어왔거든요. 담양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혹시 죄송한데 물 한 잔, 시원한 물 한 잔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담배 갖고 갈라?
에?
담배 갖고 돼?
아유, 아니요, 괜찮습니다. 다 넣을 데도 없어가지고.
그리그리 가방 어디다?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제가 보조 배터리를 들고 왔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 아무래도 이게 밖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제약이 많아가지고 이 가끔씩 이렇게 중간중간에 경로당이 보이면 들려가지고 배터리를 좀 충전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방송을 아예 안 켜고 걸어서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 담양은 5시간 거리라 다행이지, 다른 데는 한 8시간짜리도 있는데 큰일 났네. 아닌가? 그때 되면 좀 적응이 되려나? 배요? 배는 별로 안 고파요. 배는 별로 안 고프고 그냥 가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나 여기서 차 얻어 타고 가잖아? 10분도 안 걸려. 나 지금 여기서 차 얻어 타고 가면 진짜 10분도 안 걸려. 그런 거리를 걸어가니까 한 2시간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차는 정말 위대한 발명품 중에 하나입니다. 차는 정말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예요. 보건지소, 무더위 한파 쉼터. 잠깐 들렸다 갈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그냥 잠깐 좀 쉬었다 가도 되는 곳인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시원해라. 아, 죄송합니다. 깜짝 놀라셨죠?
아, 네네.
탈 쓰고 국토대장정 하는 거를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탈 쓰고요? 더운데요?
예.
너무 더우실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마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로. 와, 하필이면 해가 쨍쨍이네? 큰일 났구만. 야, 씨, 너무 쨍쨍이인데? 다시 가자. 아, 좀 낫네. 아까 귀가 너무 아팠는데 점점 탈 쓰는 법이 익숙해졌어요, 여러분들. 숨 쉬는 것도 그렇고 탈 쓰는 것도 그렇고 좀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아. 네, 말씀하세요. 지금요? 지금 가장 생각나는 거? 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저 시원한 거, 냉면. 나 진짜 냉면 너무 먹고 싶다. 아, 진짜 냉면 너무 마시고 싶다. 냉면을 마시고 싶다. 그냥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마시고 싶다. 냉면 마셔버릴 수 있는데 그냥. 예, 아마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냉면 한 그릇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 제가 탈을 벗으면서 먹어야 돼서 따로 뭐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긴 힘든데 소리 정도는 제가 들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소리 정도는? 가끔씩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도전을 하면서 도대체 얻어가는 게 뭘까? 나 혼자서만 또 뭔가 얻어가는 것들이 있겠지만, 제가 만약에 영상으로 이렇게 기록을 남겨서 여러분들을 보여드리면 다 같은 평범한 사람으로서 나도 도전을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좀 생기지 않을까? 어쨌든 말뚝이는 계속 도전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기쁜 소식이 있어요. 이제 3km 남았거든요. 3km 밖에 안 남았어요. 곧 있으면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뭔가 저 앞에 차들이 막 지나다니고 있거든요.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진짜로. 여기 근처에 내가 봐둔 호텔이 있는데? 여기 내 근처에 봐둔 호텔이 있는데? 어딨지? 좀 이따가 와서 찾아야겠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400m? 400m 남았어. 400m. 근데 내 눈엔 안 보여. 내 눈엔 안 보인다고. 내 눈엔 안 보인다고. 400m 남았는데 눈에 안 보여. 300m. 300m 남았습니다, 여러분. 300m. 담양군청까지 여러분들 300m밖에 안 남았어요. 누가 보면 오늘 도전 다 하는 줄 알겠네. 앞으로 30일이 더 남았는데. 250m다. 250m. 좀만 가면 돼. 좀만 가면 돼. 탈이 완전히 젖어버렸어요, 여러분들. 탈 안쪽이 많이 젖었어. 탈 안쪽을 좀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50m, 50m 남았다. 50m, 50m 남았다. 거의 다 왔다. 30m. 거의 다 왔어. 근데 어디가 담양군청이야? 아직도 안 보여, 군청이. 어디가 담양군청이지? 여긴갑다. 여긴갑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목적지 군청에 도착했습니다. 딱딱딱딱딱. 같이 봐주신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체통 잠깐 올려놔야지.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